데브시스터즈의 신작 모바일 게임 쿠키런 킹덤이 장기간 서버 점검으로 약 스물네 시간 동안 서비스 공백을 겪게 됐다. 데브시스터즈는 지난 이십오일 오후 다섯 시께부터 현재까지 쿠키런 킹덤의 서버 점검을 진행하고 있다. 회사 측은 오픈 이후 급격한 접속자 증가로 인해 서버에 오류가 발생했다고 밝혔다. 초 전날 서버 점검을 완료할 것으로 예상했으나 하루를 넘겨 열일곱 시간 이상 서비스가 중단된 상황이다. 이날 오전 중 점검을 마무리할 것으로 공지했으나 다시 이십육일 오후 다섯 시까지 점검 시간을 연장했다. 시스터즈는 쿠키런 킹덤 공식 카페를 통해 오랜 시간 기다려주셨음에도 아직 서버가 정상화되지 않아 대단히 죄송하다며 킹덤팀 전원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작업을 이어왔지만 부득이하게 점검 시간이 연장됐다고 밝혔다. 관련 기사이로서 쿠키런 킹덤은 스물네 시간 동안 서비스가 중단되는 상황을 맞게 됐다. 회사 측은 점검이 예상보다 일찍 종료될 경우 서버가 오픈될 수 있다고 밝혔다. 쿠키런 킹덤은 서비스 첫날인 이십일일 애플 앱스토어 매출 이 위를 기록하는 등 흥행세 보이는 중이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서버 오류로 아쉬움을 남기게 됐다. 연속 상한가를 이어가던 주가도 이십육일 오전 상한가 행진을 멈췄다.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지는 않고 있으며 쉰두 주 신고가를 기록 중이다.